테슬라 인기가 치솟고 있습니다. 판매량이 급속도로 증가하고 있는데요. 이에 따라 어딜 가도 물량이 없다고 난리입니다. 하지만 걱정 마세요. 브로카는 칠월 즉시 출고는 물론이고 다수의 재고를 직접 보유 중이라 언제든 상담 전화 주시면 성팀장 프로모션을 통해 최저가 견적을 도와드리겠습니다. 현재 모델 삼 하이랜드 물량을 추가 확보하였으며 문의가 계속 증가하고 있어 늦게 연락하시면 재고 없을 수 있으니 반드시 주의하세요. 저희 실제 계약 리스트부터 보고 가실게요. 지금 화면에 보이는 것들이 전부 브로카와 제이유씨 다이렉트의 계약 내용입니다. 그야말로 타 업체를 압도하는 물량이죠. 테슬라 모델 쓰리 Y 기다릴 필요 없이 바로 인수받으실 수 있도록 확실히 책임지겠습니다. 저희 브로카는 연간 수백 대의 출고 실적이 있을 만큼 수많은 고객님들이 믿고 맡겨주시는 업체입니다. 테슬라는 초기 점검이 중요한 것 다들 알고 계시죠? 저희 브로카는 자체 검수를 일 차부터 삼 차까지 꼼꼼하게 진행하고 신차 패키지까지 전부 무료로 제공됩니다. 출고만 하고 저희와의 인연이 끝나는 건 더더욱 아니죠. 테슬라 전문 서비스 센터를 갖고 있어 언제든 수리가 가능하십니다. 테슬라가 처음 들어온 이천십칠 년부터 테슬라를 다루기 시작할 정도로 테슬라에 진심입니다. 테슬라 인수받고 싶으시다면 단연코 브로카입니다. 고객님이 차량을 인수 시부터 계약 끝까지 저희 브로카와 성팀장이 책임지겠습니다.